국세청, 중소기업청, 뭐 특허청, 기획재정부, 국토교통부, 보건복지부 너무 많은데 사실 이거는 그냥 이미지를 제가 띄워놓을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유학센터 윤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유학센터 이쌤입니다.
네, 오늘 얘기할 주제는요, 바로 영국 공무원 유학인데요. 공무원 유학을 가셨을 때 크게 자비로 가시는 경우와 그리고 정부에서 지원을 받아서 가시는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정부에서 지원을 받고 가시는 국비 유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무원 유학으로 가시는 분들도 영국보다는 미국에 아무래도 더 많이 가시는 것 같은데 영국 유학을 잘 몰라서이기도 할 것 같거든요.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영국하고 미국의 이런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 저는 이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가셨던 공무원분께서 말씀해 주시는 게 영국 학생 비자는 이제 과정 종료하고 사 개월이 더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 개월 더 체류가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그렇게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또 비자 절차도 굉장히 간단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고객 중에 비자를 못 받으신 분, 탈락하신 분은 여태까지 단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영국 비자는 미국 비자와 달리 비자 인터뷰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고 결핵 검사 정도만 이제 준비를 하시면 되는 거라 굉장히 간단한 비자 절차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공무원 유학으로 가시는 분들은 대부분 가족을 동반하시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안전을 굉장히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는 미국과 다르게 총기 사용 자체가 완전 불법, 그리고 모든 마약도 다 불법이고,
그리고 역시 이제 가족 동반의 경우에 자녀분들 교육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자녀분들 공립학교가 무료예요. 그러니까 미국이나 캐나다의 경우에는 약간씩은 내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영국의 공립학교는 학비가 전혀 없습니다. 최근에 그 비자 규정이 좀 바뀐 게 있었잖아요. 어떤 게 바뀌었었죠?
네. 가장 큰 게 동반 비자 이슈가 바뀌었는데요.
음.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자- 올해부터 적용이 되는 게 석사를 갈 때 공무원분들이고, 그리고 정부 후원을 받는 분들에 한해서만 동반 비자가 가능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일반 자비로 가시는 분들은 이제 자녀를 동반하시기 위해서는, 가족 동반을 위해서는 박사과정 이상의 과정만 가능한데요. 정부 후원을 받으신 공무원분들은 석사과정도 예전과 같이 가족 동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후기를 찾아보니까 영국 유학의 장점이라고 생각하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원 플러스 원 과정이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 년 석사를 하고 일 년 직무훈련하는 원 플러스 원 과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통해서 다양한 경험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정책 운영에서도 의외로 영국이 우리나라와 비슷한 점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또 장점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또 마지막 큰 게 있죠.
바로 유럽 중심부라는 점.
<laughs>
그래서 유- 영국이 유럽 중심부다 보니까 저가항공이나 아니면 페리 이런 거 타도록 가까운 여행 갈 수 있는 유럽 국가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가실 때 중간 방학이나 아니면 브레이크 때마다 가족분들이랑 같이 유럽 여행도 많이 다니고 계십니다.
네. 공무원 유학 절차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일단은 이제 그 본인이 소속하고 있는 기관에서 국외 훈련을 제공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게 가장 먼저 필요하십니다. 왜냐하면 기관에 따라서 이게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리고 그 해 책정된 예산에 따라서 인원이 감축이 되거나 아니면 더 늘어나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서 본인이 소속한 기관에 지금 국외 훈련이 진행된 게 있는지, 만약에 모르시면은 인사처나 아니면 기존에 나왔던 공고사항들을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고, 만약에 있다고 하면 그 국외 훈련이 어떤 그 과정으로 제공을 하는지, 예를 들어서 뭐 육 개월 단기로 하시는 하는 분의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 과정이 아니라 직무 연수로만 하는 경우도 있고, 해외 장기 훈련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국내하고 해외 같이 융합하는 프로그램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거를 이제 국외 훈련으로 제공하는지 살펴보셔야 되고, 그리고 선발 기준이 본인에게 적용이 되는지, 본인이 지원이 가능한지. 그래서 보통은 어, 실근무 경력과 그리고 급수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선발 저-, 요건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건들이 본인한테 맞는지 한번 미리 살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관에서 국외훈련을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선발 요건이 본인이 부합이 되고, 그렇다고 하면 가장 먼저 준비하셔야 될 것은 영어를 먼저 가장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기관에 따라 되게 많이 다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관마다 선발이 뭐 어떤 걸로 지원하시는 경우도 있고 이걸로 <laughs> 지원하시는 경우도 있어서 네, 그거는 이제 본인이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인 그 순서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아, 우선 공무원 이제 국외훈련 절차가 공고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본인이 조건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지원을 하셔야 되고, 지원을 하실 때 기관에 따라서 실제 영어 점수를 제출해야 되는 곳이 있고, 아니면 자체 검정 통해서 진행 심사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부처에서 서류 심사하고 면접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심사가 완료가 되면 최종 합격 선발 통보가 됩니다. 그러면 그때 본인이 어디 대-, 국가를 가시고 어떤 대학을 가시고 어떤 과정을 할지 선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 선정이 되면 학교 지원 준비, 그리고 지원 입학하고 와서 받으시고, 그 다음에 영어 점수, 예를 들어 영국 같은 경우는 영어 나중에 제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영어 제출하시고, 그 다음에 비자, 비자가 발급되면은 기관에 이제 휴직 신청, 하시고 그다음에 출국 준비 이렇게 하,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석사 지원에서부터 뭐 출국까지는 저희가 이제 도와드리는 거고요.
네.
그 전에 이제 공고를 확인하시고 선발이 되시는 부분은 이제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건데, 선발이 되신 이후에 사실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는 게 더 좋기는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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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가끔 그런 분들 계세요. 선발을 이제 지원을 하는 데 있어서 연구 과제를 설정을 해야 된다던가 아니면 학교를 아예 기재를 하고 지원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저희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저희가 가능한 학교나 과정들을 조금 미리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를 통해 선발이 되셨는지에 따라서 어떤 과정으로 갈 수 있는지가 많이 달라지는데요. 대표적인 기관 중에 하나가 이제 인사혁신처, 중앙부처에서 가시는 분들은 보통은 인사혁신처로 가시는데 그것도 이제 과정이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원 플러스 원 과정이라고 해서 일 년 석사 과정을 마치고 이제 현지에서 관련된 기관에서 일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관련된 뭐 프로젝트를 진행하시거나 이런 걸로 진행이 되는 원 플러스 원 과정들이 굉장히 많죠.
네.
근데 이 과정이 개설되어 있는 대학교가 어디가 있죠?
현재 영국에서는 버밍엄, 요크, 엑시터 이렇게 세 학교는 행정학으로 개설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셰필드, 셰필드 같은 경우는 도시계획학과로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부처에서 가시는 분들의 경우에 좀 유의하실 점이 있죠?
인사혁신처에서 이제 선발하는 일 플러스 일 과정 같은 경우는 학교별로 그 자리가 다섯 개 제한입니다.
음. 최근에 저희 선발되신 분께 얘기를 들으니까 영어 점수로 또 그 선발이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원자 분 중에서 영어 성적으로 이렇게 좀 자르시는 거를 보니까 영어 점수를 진짜 무조건 빨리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일단 티오를 확, 다섯 개를 확, 먼저 확보를 하려면 그 대학에서 요구하는 아이엘츠 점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선착순, 그리고 같은 시기에 같은 그 과정에 학교로 선정이 됐다고 하면 더 높은 영어 점수를 보유하신 분이 우선 선정을 하고 계셔서, 네, 영어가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네, 네. 근데 중앙부처랑 또 지방처나 공사는 또 규정이 또 다르신 것 같더라고요.
중앙부처 같은 경우는 그 다섯 개의 티오가 있기 때문에 인혁처 일 플러스 선발되셨을 때는 그 인혁처의 하나의 자리를 본인이 확보하는 게 우선이세요. 근데 지방청이나 아니면 그 외에 저-, 전형으로 선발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바로 학교 지원부터 가능하십니다. 빨리 영어 점수를 제출을 해야 내가 비자도 좀 빨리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예, 출국 준비해서 현지 숙소 같은 것도 좀 미리 어레인지 가능하시고, 이런 장점들이 있어서 영어는 최대한 가능한 빨리 확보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맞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자녀분들 학교를 찾기 위해서도 좀 일찍 나가시려고 하실 텐데, 일찍 나가시려면 영어 점수가 빨리 나오고 비자 신청을 빨리 해야만 일찍 출국이 가능하니까요.
네.
비자가 나와야 휴직 신청도 가능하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 일반적인 그 원 플러스 원 과정 외에도 여러 과정으로 선발이 또 되시잖아요.
그러니까 인사혁신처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가 일 플러스 일 과정 말고도 개별적 일 플러스 일 과정, 그래서 석사하시고 스스로 일 년 직무 과정을 알아보시는 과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공동 경쟁이라고 해서 모든 부처, 예, 한 삼 년 차 정도 분들이 지원 가능한 공동 경쟁 같은 경우는 일 년 석사 과정으로 선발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아예 이 년짜리 직무 연수로도 선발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네.
사실 영국은 이 년짜리 석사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부 있어요. 뭐 법학이나 경제학 같은 경우 이 년 석사가 있고요.
네.
또 인턴십 포함된 이 년 석사도 많이 있어서 이제 저희와 함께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일 년 석사로 가신다고 하면은 이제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고요.
네.
그리고 예전에는 프리마스터 일 년 석사 과정으로 가시는 경우도 가끔은 있었는데 요새는 좀 점점 인정을 안 해주는 추세이긴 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프리마스터랑 일 년 석사를 가시는 경우에 예전에는 종종 케이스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기관에 따라서 이거를 좀 인정을 안 해주는 추세로 바뀌신 것 같아가지고 이 년 석사 또는 일 년 석사로 대부분 가시는 것 같고요. 이제 직무훈련의 경우에는 저희가 사실 도와드리기가 어려워서 저희는 이제 대학교를 지원하시는 것만 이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국내외 연계 과정도 있잖아요.
국내 연계 과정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일 년, 그리고 해외에서 일 년, 그래서 국내외 일 플러스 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그 국내 과정을 제공하는 건 세 학교, 그래서 케이디아이, 카이스트, 서울대 세 군데에서 보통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디아이는 저희와도 어, 관련이 많이 <laughs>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케이디아이에 내려가서 영국 석사 가시는 분들 대상으로 해서 출국 전 오리엔테이션도 진행하고 했었는데요.
음. 네.
영국으로 석사를 가시는 경우에 어, 학교를 선택할 때 좀 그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죠?
음, 음, 네. 일단은 보통 국내 과정 것들이 우리나라 과정이 삼월 달에 시작을 하고 일 년 과정이 십이월에 종료를 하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일월 달에 이제 해외 과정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영국 같은 경우는 일월 시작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학교 선택에서 폭이 조금 좁아지는 건 한데, 저희는 거기에 이제 학교들 다 갖고 있어서 그런 거 다 문제 없이 어, 본인들이 원하는 거에 맞게 조금 안내를 드리고 학교도 실제 잘 진학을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 통해 가지고 영국 석사 가셨던 분들 소속 기관을 한번 확인해 봤었어요.
네.
그랬더니 중앙부처에서는 뭐 인사처, 기획재정부, 국토교통부, 보건복지부 너무 많은데 사실 이거는 그냥 이미지를 제가 띄워놓을게요.
네. 네.
또 청 중에서는 뭐 경찰청, 올해는 뭐 검찰에서 가시는 분도 계셨고 국세청, 중소기업청, 뭐 특허청 이런 곳들이 있었습니다.
네.
저희가 워낙 다양한 분들 이제 부처 하시는 분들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공무원이시고 만약에 국외훈련 물어보신다 그러면 가장 먼저 물어보시는 게 혹시 소속 기관이 어디세요?
네. 네. 네.
라고 먼저 물어봐요.
음.
왜냐하면 저희가 이미 그 기관에서 제안한 어떤 과정을 희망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가장 그거 먼저 먼저 여쭤보거든요.
네. 음. 어, 학과도 되게 다양했던 것 같은데요. 그 원 플러스 원으로 가시는 경우에는 이제 행정으로 가시는 건데, 그 외에도 뭐 사회정책으로 가시고 또 국제관계로 가시는 뭐 외교부 분도 계셨었고요.
그래가지고 네.
어, 부서, 부처에 따라서 사이버 보안도 있었고 또 어떤 학과가 있었죠?
이 년짜리 과정 중에 경제학 과정이 있어서 경제학은 수석사로도 가신 분도 계시고 연구석사로 가신 분도 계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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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적재산권이라고 해서 그것도 이제 중앙처 일 년짜리 과정 희망하신 분 계셨고, 어, 그리고 박사 요원으로도 선발되신 분들이 계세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도 저희가 교통정책이나 아니면 일반 행정학이나 아니면 사회복지학이나 이런 것 쪽 저희가 또 도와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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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본인 그 연구 주제나 아니면 분야에 따라서 일반 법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마케팅, 일반 경영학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네. 음, 음. 네. 가끔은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가 굉장히 이제 세세하게 있으신데 요 과정을 이 년으로 가고 싶다라고 할 때 커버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적합한 학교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원 플러스 원이나 그 이 년짜리 행정석사를 가시면 논문으로 그런 부분을 풀어내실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이제 많이 가시는 대학교들을 하나하나 이제 짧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가 요새 가장 많이 보냈던 대학교 중에 하나가 이제 요크인데요. 요크는 이제 영국 북부에 있죠. 네.
네, 영국 북부대학이고 가장 요크가 인기가 많은 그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조금 작은 아기자기한 이쁜 도시라서 가족분들, 특히 이제 나이 어린 자녀들이랑 지내기에 되게 안전하다. 그것 때문에 선택하신 분들이 있고, 또 두 번째로 어, 영어 점수가 아이엘츠가 예, 육 점 영으로 가장 낮은 영어 점수를 요구하는 학교이기도 해요.
가장 크죠. <laughs> 네. 네.
그래서 가장 인기가 좀 많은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다른 학교들은 이제 다 육 점 오인데 요크만 육 점 영이다 보니까 여기가 가장 마감이 빠르더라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또 엑시터가 있는데요. 어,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남서부에 있고요. 런던에서는 기차로 제일 빠른 기차를 타면은 두 시간 정도. 그리고 조그만 국제공항도 있어요. 그래서 유럽 이렇게 여행하시기에도 방학 동안에 가시기에도 편리하고요. 또 날씨도 좋고 여기도 굉장히 안전한 이런 지역. 그리고 영어 점수가 약간 부족할 때 이제 pre-sessional하고 석사하고 이렇게 묶어진 비자를 신청하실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몇 가지 조건은 있고요. 네, 다음으로는
그 다음으로 이제 많이 가시는 데는 버밍엄. 버밍엄은 앞선 요크나 엑시터보다 큰 도시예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설명드릴 때 광역시급은 된다.
음,
그래서 영국에서는 세 번째 안에 드는 큰 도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런던이랑 거리도 한 시간 반 정도 이내로 가장 가깝고요.
음, 네,
국제공항도 있고 도시 규모도 엄청 큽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학교도 여러 군데가 있고, 그래서 서울시청이나 아니면 중앙처나 매년 많이 가시기 때문에 공무원 커뮤니티가 좀 많이 형성이 돼 있다라는 소문이 조금 있는 학교이기도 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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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좀 많이 가시는 학교 중에 한 곳입니다.
그 행정학 교수님도 한국 학생에 대해서 굉장히 경험이 많으시고 좀 유연하게 해주신다고 들었는데 또 요새는 <laughs> 과정이 약간 힘들어졌다는 이런 소문이 있어서 약간 기피하시는 건 것 같은데 뭐 소문인지 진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요새, 예. 네. 맞아요. 이 년 전에 이제 그 일 플러스 과정 자체가 글로벌 폴리시라는 이름으로 전공명이 바뀌고 커리큘럼도 조금 바뀌면서 그때 과정이 조금 많이 인텐시브 해졌다라는 소문이 조금 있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이름이 좀 바뀌었죠. 네. 네. 음, 음. 여기는 이제 대도시라서 생활하는 게 훨씬 더 좀 편리한 장점이 있고요.
그렇죠. 네.
또 그 들어가실 때도 네덜란드나 프랑스 경유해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또 편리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셰필드인데요.
네.
셰필드도 역시 이제 북부에 있고요. 런던에서는 한 두 시간 정도 거리이고 요크보다는 좀 큰 도시예요.
크죠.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다른 대학교와 차이가 있는 게 여기는 전공이 이제 행정이 아니고 도시계획이거든요. 그래서 그 전공이 맞는지 이 전공을 공부하고 싶은지를 확인하셔야 되고 어, 그쪽 부서에서 많이 항상 <laughs> 가셨던 이런 대학교입니다.
네. 네.
네, 저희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제 공무원분들한테는 무료로 수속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저희는 학교 이제 컨설팅부터 지원 서류, 그리고 지원서 작성, 그 다음에 비자, 시작부터 마지막 피까지 모두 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비용을 내는 게 전혀 없나요?
만약에 이제 서류를 준비하시고 번역을, 예, 국문을 영문으로 번역을 해 하시면 저희가 거기에 대한 비용을 따로 받고 있고요.
음.
영어로 작성을 하시고 영어를 교정하신다면 저희가 따로 저희만 담당하시는 원어민 선생님이 교정을 제공해드리고 있고, 이거는 무료 저희 서비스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비자 신청하는 것도 무료로 해드릴게요.
네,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분들 최대 이 인까지도 저희가 무료로 비자도 서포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가시기 전에 이제 정착에 대해서 거-, 어, 걱정하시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착 서비스는 저희가 이제 담당하시는 선생님을 또 소개를 해드리는데 그 외에도 또 현재 그 대학교에 다니시는 다른 공무원분들 연락처를 또 드리면서 이제 현지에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또 물어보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리니까 어, 충분히 <laughs> 가시기 전에 걱정 네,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공무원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가족이랑 같이 가시는 경우들이 많고, 그렇게 되면 이제 가족이랑 같이 지내실 집을 렌트를 하셔야 되는데, 아쉽게도 영국 대학들이 이제 가족 숙소를 제공하는 학교는 거의 없어요. 뭐 요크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그것도 숫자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저희가 기존에 하고 계신 분들, 올해 복귀하시는 분들을 집을 양도받으시는 게 가장 추천드리는데, 만약에 같은 부처에 그분이 있으시면 되지만 안 없을 경우는 사실 조금 어려우신 경우들이 있거든요. 저희는 매년 모든 학교 다 진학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저희가 그 기존에 올해 복귀하신 분들한테도 미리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정리하면은 사실 영국 석사과정 이제 공무원분으로서 지원하신다면 저희가 무료로 전과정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이용하지 않으실 이유는 없으실 것 같아요. 심지어 이제 가족분들 비자까지도 저희가 도와드리니까요. 영국으로 유학 가시는 걸로 선발이 되셨다면 언제든 저희 영국유학센터에 문의하셔서 함께 준비하셔서 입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맞는 대학교와 과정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